안녕하세요 여러분, 혜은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름 룩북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여러분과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룩은 이렇게 편안한 코디예요. 바지가 아주 아주 후들후들하고 얇은 소재여서 비에 젖어도 편안하게 말리시고 착용하시기도 좋은 그런 바지라 여러분들에게 꼭 보여드리고 싶었고요. 이렇게 허리를 조절할 수 있는 끈과 밴드도 있어서 너무너무 추천드리는 바지입니다. 그리고 위에는 제가 엄마랑 같이 백화점에 가서 이 그루브 라임이 입점이 된 거예요. 그래서 아, 뭐가 있나 하고 구경하다가 이 뒤에 있는 프린팅이 너무너무 귀여워서 바로 get해온 그런 티셔츠입니다. 앞에는 이런 조그만 로고가 그려져 있고 뒤에는 그루브 라임이라고 이렇게 프린팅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게 되게 하와이안 같은 그런 좀 러블리한 그런 느낌이 나는 프린팅이어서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또 이런 룩에는 모자가 빠질 수가 없죠. 저는 요즘 제가 정말 좋아하는 타입 서비스 웹의 이 노란 색깔 모자를 함께 코디를 해줬습니다. 두 번째 룩은 요즘 유행하는 스타일이에요. 제가 페스토라는 여자 쇼핑몰에서 이 치마 바지를 보고 난 후로 점점 더 이런 스타일에 눈이 가기 시작했는데요. 이 치마 바지는 제가 두 번째 사이즈를 착용을 했고 치마 따로 바지 따로 이렇게 만들어진 바지예요. 그런데 옆에 이렇게 보시면 끈으로 되어 있어서 직접 묶었다 풀었다 하실 수도 있고요. 뒷모습으로 봤을 땐 요 정도 길이감으로 떨어집니다. 그리고 위에 있는 상의는 제가 에잇세컨즈 구경을 갔을 때 단번에 제 눈을 사로잡은 나시예요. 이거는 제가 쇼츠로도 여러분들에게 먼저 소개를 해봤던 그런 아이템입니다. 이렇게 두 가지를 같이 조합했을 때 저는 너무너무 Y2K 감성이 딱 느껴지면서 예쁘다, 요즘 유행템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고 종종 이렇게 입고 친구들하고 놀러가곤 합니다. 살짝 주의할 점이 있다면 나시가 살짝 위험이 됩니다. 여러분 조심하기.
I just wanna have fun, clap my hands, turn around now and dance, dance, dance.
세 번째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룩은 바로 약간 그런지한 느낌이 나면서도 요즘 유행하는 약간 힙한 무드까지 한 스푼 섞은 룩이에요.
I just wanna have fun, clap my hands, turn around now and dance, dance, dance. I just wanna have fun, clap my hands, turn around now and dance, dance, dance. I just wanna have fun, clap my hands, turn around now and dance, dance, dance.
제가 언니살롱이라는 쇼핑몰을 안 지 얼마 안 됐는데 이렇게 아이쇼핑을 하다가 저 바지를 보고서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꼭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I just wanna clap, clap, turn around, dance, dance. I just wanna clap, clap, turn around, dance, dance, dance.
요즘 또 힙한 느낌이 유행하기도 하면서 그런지한 아이템들도 많이 구매를 하시잖아요. 근데 그 두 가지가 같이 있다라는 생각이 딱 들었고 저 워싱이 너무 예쁜 거예요. 엉덩이까지 저렇게 되어 있다는 게 진짜 미쳤나라는 생각이 딱 들면서 이거 사야 된다, 이거 여러분들 소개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딱 들었고 이 나시랑 이 위에 입은 회색깔 니트 이 두 가지가 세트예요. 근데 이 앞에 트임이 약간 흔한 듯 흔하지 않은 그런 분위기를 딱 만들어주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사이즈로 했음에도 불구하고 살짝 타이트한 느낌이 있어서 한쪽 어깨를 내려줘서 개방감을 딱 주면서 조금 더 힙하게 스타일링을 하고 있습니다. 부담스럽지 않게 나시 코디를 하면서 나 좀 멋지고 힙한 언니라는 느낌을 딱 내고 싶을 때 이 룩 그대로 가셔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에어컨 때문에 또 너무 춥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커버업을 하나 해주면 예쁘고 또 에어컨 바람에서 나를 보호할 수 있는 그런 룩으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꼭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다음 룩은 이전 룩과 비교해서 나시가 안이 아닌 밖으로 나왔죠. 그리고 다른 나시예요. 이 나시는 이 자체가 가지고 있는 나염 프린팅이 너무너무 유니크하고 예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데님 청바지랑 코디를 했을 때 훨씬 더 예뻐 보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 신축성이 미쳤습니다. 저는 사이즈 2를 골랐는데도 여유가 충분히 있었고요. 그리고 얘 단독으로 입는 것도 너무 예쁘지만 저처럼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서 한번 이렇게 니트를 안에다가 레이어드를 해봤는데 이렇게 코디를 해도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안에 흰 색깔 티셔츠를 받쳐 입어도 아니면 와이셔츠를 받쳐 입어도 너무 예쁘겠다. 진짜 휘뚜루마뚜루 여러모로 입을 수 있기 좋은 그런 아이템인 것 같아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이제 다들 놀러 많이 가시니까 약간 바다 같은 데도 많이 가잖아요. 그럴 때 해변가에서 간단하게 나시 하나 이렇게 딱 입고 선글라스 하고 바지 딱 입고 사진 찍기 너무 좋은 아이템인 것 같더라고요. 힙해 보이면서 완전 유행템이랄까? 근데 이건 겨울에 레이어드해서 입기도 좋은 것 같아서 추천이요. 지금까지는 좀 영하고 힙한 그런 스타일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좀 어른스럽고 좀 세련된 그런 룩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상의 나시부터 소개를 해볼 건데요. 제가 앤아더 스토리즈를 정말 좋아하는데 피팅 갔을 때 얘는 좀 장바구니에 넣어놨었어요.
차분한 베이지 톤이 일단 너무 마음에 들었고 얘가 다른 나시들과는 다르게 이 네크라인과 이 어깨 끈이 조금 유니크해요. 그래서 이걸 입었을 때 그냥 일반 나시보다 훨씬 세련된 느낌이 있으면서 또 이 차분한 색감이 좀 사람 얼굴에 시선을 가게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구매를 바로 하게 되었고 요 색감 자체가 좀 진청과 잘 어울리는 느낌이 있어서 제가 예전부터 즐겨 입고 있는 핫핑의 진청 요 바지를 함께 코디를 해줬습니다. 옛날에는 이런 룩들이 저랑 잘 안 어울린다고 생각을 했는데 점점 이런 스타일을 찾는 걸 보니까 저도 나이가 들었나 봐요. 아무튼 마지막 룩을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앤아더 스토리즈 블라우스를 보고 또 다시 한번 사랑에 빠졌습니다. 이렇게 플라워 패턴을 화려하고 예쁘게 뽑는 건 역시 앤아더가 최고예요. 그리고 저는 이 검정 색깔 반바지를 함께 매치를 해줬는데 비가 많이 오는 날엔 역시 이런 후들후들한 반바지를 찾게 되더라고요. 위에 블라우스가 화려하게 이렇게 패턴이 들어가 있으니까 바지는 조금 차분하게 눌러주는 블랙으로 함께 코디를 해봤고요. 아마 저라면 여기에 발목이 올라오는 양말과 스니커즈 이런 거를 함께 매치를 해서 믹스 매치 스타일을 만들어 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착용한 이 반바지도 핀턱이 두 개가 들어가 있어서 활동성도 너무 좋고 뒤에 밴딩 그리고 얇은 소재의 바지라서 여름에 입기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건 진짜 기본템이라서 있으면 어디에든 매치하기 좋으니까 요것도 이렇게 함께 매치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 블라우스엔 청바지도 같이 매치해주면 너무너무 예쁘답니다. 짜잔! 지금까지 여름 룩북을 보여드렸습니다. 이제 날씨가 너무너무 덥고 비도 많이 오는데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